함께 믿음의 고백으로 올려드리기 원합니다. 전능하신 나의 주 하나님은 능치 못하실 일 전혀 없네. 우리의 모든 간구도, 우리의 모든 생각도, 우리의 모든 꿈과 모든 소망도 신실하신 나의 주 하나님은 우리의 모든 괴로움 바꿀 수 있네. 불가능한 일 행하시고 죽은 자를 일으키시니 그를 이길 자 아무도 없네.
주의 말씀 의지하여 깊은 곳에 금을 던져 오늘 그가 놀라운 일을 이루시는 것 보라. 주의 말씀 의지하여 믿음으로 금을 던져 믿는 자에게 능치 못함. 전능하신 나의 주 하나님은, 전능하신 나의 주 하나님은 능치 못하실 일 전혀 없네. 우리의 모든 간구도 우리의 모든 생각도 우리의 모든 꿈과 모든 소망도 신실하신 나의 주 하나님은 우리의 모든 괴로움 바꿀 수 있네. 불가능한 일 행하시고 죽은 자를 일으키시니 그를 이길 자 아무도 없네. 주의 말씀 의지하여 깊은 곳에 금을 던져 이 시간 우리의 마음속에 남겨둔 그 의심의 여지를 이 시간 다 털어버리고 주님, 우리가 믿었더니 진짜구나 경험할 수 있는 오늘의 말씀이 되게 하시고 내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다시 한번 믿음의 고백으로 주님 앞에 올려드리기 원합니다. 주의 말씀 의지하여, 주의 말씀 의지하여 깊은 곳에 금을 던져 오늘 그가 놀라운 일을 이루시는 것 보라. 주의 말씀 의지하여 믿음으로 금을 던져 믿는 자에게 능치 못함, 믿는 자에게 능치 못함 없네. 믿는 자에게 능치, 믿는 자에게, 믿는 자에게 능치 못함 없네.
갈 바를 알지 못하고 나아가겠습니까? 갈 바를 알지 못하고 나아갔으며 히브리서 11장 8절. 아브라함처럼 갈 바를 알지 못한 채 나아간 적이 있습니까? 그때 누군가 당신에게 무슨 일을 하고 있는가 라고 질문한다면 논리적으로 적절한 대답을 하지 못했을 것입니다. 그리스도인으로서 듣게 되는 곤란한 질문은 이것입니다. 뭘 하려고 합니까? 우리는 뭘 하려고 하는지 알지 못하지만 하나님은 자신이 무슨 일을 하시는지 알고 계시다는 사실을 알 뿐입니다. 하나님을 향한 마음 자세를 계속 새롭게 하십시오. 모든 면에서 하나님만 전적으로 믿고 앞으로 나아가면 당신은 주님의 놀라우신 역사를 계속 체험하게 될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께서 다음 단계에 무엇을 하실지 전혀 알지 못합니다. 그러나 매일 아침마다 깨어서 하나님을 신뢰하는 믿음을 세워가며 앞으로 나아갑시다. 당신의 삶에 대해 염려하지 마십시오. 건강에 대해서도 염려할 필요가 없습니다. 순종하며 나아가기 전에 미리 결과를 걱정하는 마음도 버리십시오. 당신은 하나님께 다음에 무엇을 하실지 여쭤본 적이 있습니까? 주님은 결코 대답하지 않으실 것입니다. 대신 주님이 누구신지 볼 수 있도록 당신의 눈을 열어주실 것입니다. 기적을 행하시는 하나님을 믿습니까? 하나님이 하시는 어떤 일에도 전혀 놀라지 않을 만큼 주님만을 온전히 믿음으로 순복하며 나아가겠습니까? 주님께 가장 가까이 있을 때 느꼈던 그 하나님이 바로 당신이 아는 하나님이십니다. 걱정이 하나님 앞에 얼마나 무례하고 부적절한 것입니까? 우리의 삶은 언제나 하나님만 의지하는 가운데 계속적으로 앞으로 나아가는 순종이 되어야 합니다. 그러면 우리 인생은 말로 다 표현할 수 없을 만큼 보람으로 가득 찰 것이며 이는 예수님께 기쁨이 될 것입니다. 믿음에 관한 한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아무런 장애물이 없을 때까지 우리의 고정관념, 교리, 경험을 뛰어넘어 앞으로 나아가야 합니다.
두 번째 묵상 시간이 되었습니다. 어제 하루가 지나고 나니 오늘 하루는 조금 더 묵상에 익숙해지셨겠죠? 네. 두 번째 제목은 갈 바를 알지 못하고 나아가겠습니까? 라고 하는 제목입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히브리서 11장 8절 말씀을 통해 아브라함의 이야기를 가지고 챔버스가 묵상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도 역시 두 가지 주제를 나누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믿음은 앞으로 나아가는 것입니다. 라는 주제입니다. 아브라함에게 일어났던 일들이 우리들에게도 종종 일어나는 것 같습니다. 갈 바를 알지 못하고 나아갈 때의 말이죠. 그럴 때 누군가가 우리들에게 이런 질문을 던집니다. 무슨 일을 하고 있습니까? 아마 많은 분들, 저를 포함해서 논리적으로 대답하기 힘들 때가 많은 것 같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믿음은 어떤 것일까요? 히브리서 기자는 아브라함을 바라보며 갈 바를 알지 못하며 나아가는 것이 믿음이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챔버스 역시 그의 삶에서, 그의 사역에서 이러한 상황들을 수없이 고백하고 있습니다. 아마 우리가 계속해서 이 묵상을 통해서 만나게 될 내용이기도 합니다. 오늘 묵상글에서 챔버스는 이렇게 말을 합니다. 우리는 뭘 하려고 하는지 알지 못하지만 하나님은 자신이 무슨 일을 하시는지 알고 계시다라는 사실을 알 뿐입니다. 우리는 하나님께서 다음 단계에 무엇을 하실지 전혀 알지 못합니다. 그러나 매일 아침마다 깨어서 하나님을 신뢰하는 믿음을 세워가며 앞으로 나아갑니다. 챔버스가 런던에 있던 작은 성경훈련대학교를 만들고 그곳에서 학생들을 가르쳤을 때 주변에 많은 사람들이 그렇게 이야기하지 않았을까요? 그런 공부를 해서 뭐해? 그 작은 아이들, 그 적은 숫자에서 공부를 가르쳐서 뭘 할 건데? 그런데 그곳에서 공부한 학생들이 1차 세계대전에 참전했고 무자비한 전쟁터에서 그들이 배웠던 성경 말씀을 붙들었다는 사실을 우리들은 잘 알고 있습니다. 또한 그 중에 많은 학생들이 이집트 자이툰 부대에서 챔버스가 군목을 하고 있을 때 동역자가 되었다라는 것도 우리들은 알고 있습니다. 그렇죠? 지금은 왜 이런 일들이 일어나는지는 알 수는 없지만 하나님을 신뢰하기 때문에 우리가 해야 될 일들이 보이기 시작한다라는 것. 하나님을 신뢰하며 믿음으로 한 걸음 한 걸음 내딛는 순간 우리의 믿음이 자라고 있다라는 사실.
유명한 복음 전도자 빌리 그레함 목사님과 함께 찬양 사역을 했던 킴 윅스라고 하는 한국 여성을 여러분들은 잘 아실 겁니다. 한국 전쟁 때 실명을 했고 고아원에 자랐던 그녀를 한 미국 중사가 입양을 해서 잘 키웠습니다. 그리고 오스트리아에서 성악을 공부하고 난 후에 그녀는 빌리 그레함 목사님과 함께 많은 집회를 다니며 간증을 했던 여자입니다. 어느 날 집회에서 그녀가 이러한 간증을 했는데 이 간증은 여러분들이 너무나도 잘 아는 간증일 것 같아요. 사람들이 장님인 나를 인도할 때 저 100m 앞에 뭐가 있다라고 말하지 않습니다. 단지 앞에 물이 있으니 건너가세요. 앞에 층계가 있으니 발을 올려놓으라고 말을 합니다. 나를 인도하시는 분은 내가 믿고 한 걸음씩 한 걸음씩 옮기기만 하면 나를 인도하시는 분이 성실할 때 나는 내가 가고자 하는 목적지에 꼭 도달할 겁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인도하시는 방법이 이와 똑같을 것 같습니다. 우리는 10년 후를 알지 못합니다. 또 알고자 하지도 않을 겁니다. 오늘 우리가 무엇을 해야 하는지 그것을 보이시는 하나님을 믿고 순종하면 그 하나님이 우리를 내일도 인도하실 것입니다. 그렇게 순종하며 살다 보면 그분이 약속하신, 그분이 계획하신 곳에 도달하게 될 것입니다. 이것이 갈 바를 알지 못하고 나아가는 믿음입니다. 한 줄 노트. 하나님을 믿을 때 우리는 매일매일 한 걸음씩 앞으로 나아갑니다. 두 번째 주제입니다. 믿음은 하나님을 의지하며 순종하는 것입니다. 갈 바를 알지 못할 때 의문을 갖고 하나님께 묻는 것은 늘 우리들에게 있는 일입니다. 하지만 아이러니하게도 하나님은 이렇게 우리들이 하나님 앞에 질문을 할 때에 이 질문에 대해서 우리들에게 대답하지 않으실 때가 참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누가복음 12장 22절 말씀에서 예수님은 단지 염려하지 말라 이렇게만 대답을 하십니다. 채머스는 걱정이 하나님 앞에서 무례하고 부적절한 것이다 라고 말을 합니다. 오늘 묵상글에 나와 있는 것을 조금 더 인용하겠습니다. 당신은 하나님께 다음에 무엇을 하실지 여쭤본 적이 있습니까? 주님은 결코 대답하지 않으실 것입니다. 대신 주님이 누구이신지 볼 수 있도록 당신의 눈을 열어주실 것입니다. 기적을 행하시는 주님을 믿습니까? 하나님이 하시는 어떤 일에도 전혀 놀라지 않을 만큼 주님만을 온전히 믿음으로 순복하며 나아가겠습니까? 주님께 가장 가까이 있을 때 느꼈던 그 하나님이 바로 당신이 아는 하나님이십니다.
우리에게 필요한 건 걱정이 아니라는 말이죠. 순종하며 앞으로 나아가는 것이라고 말을 합니다. 하나님께 가까이 가까이 나아갈수록 우리의 염려와 걱정은 점점 줄어들게 됩니다. 토마스 아켐피스도 그리스도를 본받아 라고 하는 책에서 이렇게 말을 합니다. 주님은 우리를 언제 어떻게 구원하실지 아십니다. 그러므로 그분께 자신을 맡겨야 합니다. 우리를 돕고 모든 혼란에서 건져내시는 것이 하나님의 뜻입니다. 참된 믿음은 결국 하나님을 얼마나 신뢰하느냐에 대한 문제입니다. 오늘 챔버스의 묵상글 중에 저에게 가장 멋진 고백으로 들린 구절 하나가 있어서 여러분들에게 소개를 합니다. 주님께 가장 가까이 있을 때 느꼈던 그 하나님이 바로 당신이 아는 하나님이십니다. 이러한 신앙의 모습을 보여줬던 챔버스의 전기, 오스월드 챔버스의 순종이라고 하는 책에 나오는 이야기 하나를 제가 소개를 하겠습니다. 그 책에 보면 챔버스의 좌우명 중에 하나가 염려하기를 거절한다라는 말이었답니다. 오늘 우리들이 꼭 기억해야 할 말, 염려하기를 거절한다. 챔버스가 전쟁 사역을 마치고 카이로에 도착했을 때 그런 소문들이 있었다고 그럽니다. YMCA 사관들이 대부분 전쟁을 반대하는 사람들이었기 때문에 다 소환 조치를 해야 한다. 그리고 그냥 군목으로 일하는 것이 아니라 일반 군인으로 전쟁에 내보내야 될지 모른다. 굉장히 불안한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챔버스의 친구들이 모두 조마조마하게 이 상황이 어떻게 될까를 기다리고 있을 때 챔버스는 멋진 말을 합니다. 나는 염려하기를 거절한다. 염려 없이 하루를 기쁘게 맞이했고 하나님의 주권적인 섭리 아래 보냈던 그 날들, 결국 그 섭리 아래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챔버스는 그의 사역 가운데서 경험하게 되죠. 한 줄 노트. 염려보다는 하나님께로 나아가는 법을 배우십시오. 오늘 하루 우리와 함께 이러한 질문을 가지고 지나갔으면 좋겠습니다. 묵상 질문. 우리는 지금 하나님께 무엇을 묻고 있나요? 무엇을 걱정하고 있나요? 짧은 기도로 오늘 말씀을 마감합니다. 우리는 주님의 능력을 신뢰합니다. 하지만 종종 근심에 빠집니다. 우리는 주님의 말씀을 믿지만 내일을 두려워합니다. 주님, 우리의 죄를 받아주소서. 우리가 주님의 손을 잡고 나아가게 하소서. 아멘.